네, 안녕하세요. 흑백바둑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대국은 유월 십일에 열렸던 쏘팔코사놀배 칠 라운드 한국의 박정환 구단과 대만의 쉬아오훙 구단의 대국인데요. 박정환 구단, 네, 이제 춘란배 결승을 앞두고 다시 한번 자신의 그 컨디션을 끌어올려야 되는 상황인데, 자, 과연 두 선수의 대국 어떻게 되었을지 같이 한번 보시죠. 네, 박정환 구단이 흑이었습니다. 자, 초반은 네, 소목 화점 그리고 삼삼이 들어가면서 무난하게 출발을 했고요. 자, 백이 맞고 나서 삼삼이 들어가니까 박정환 구단도 막아주면서 굉장히 네, 순조롭게 진행을 하고 있죠. 자, 여기서 이제 마주보는 변이기 때문에 흑이 먼저 공격을 다가가면서 벌려가는 수도 선택할 수 있고요. 아니면 이 정도로도 벌려갈 수 있고요. 아니면 늘면서 두텁게 포석을 짜 나갈 수도 있는데, 박정환 구단 일단은 젖히고 끊어가면서 뭔가 조금 타이트하게 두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가다 인공지능은 이제 이 한 점을 잡을 때 이런 식으로 단수 치는 수도 추천을 하는데, 뭐 이 수와 이 수의 차이는 뭐 차이가 없어요. 그런데 이 수는 이제 흑이 단수 치면은 무조건 때려내야 되는 그런 모습이 되겠죠. 그래서 혹시라도 인공지능을 보시다가 이게 아무 차이도 없는 것 같은데 왜 얘는 파란불이고 얘는 초록불로 나올까, 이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뭐 큰 차이가 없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아무튼 잡아두니까 단수치고 때릴 때, 자, 이곳을 이었어요. 이 장면에서 백의 선택은 이런 식으로 네, 걸쳐가면서 흑의 우변 쪽 모양도 견제를 하는 네, 걸쳐가는 수를 선택할 수 있고요. 아니면 실전처럼 마주보는 변자리이기 때문에 네, 서로 간에 먼저 두는 쪽이 좋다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제가 만약에 백이었다면 이곳을 조금 걸쳐가는 수를 조금 더 선호했을 것 같은데, 자, 이런 수에 대한 수들은 이제 기풍 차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쉬아오훙 구단은 일단 아래쪽을 벌려두었고요. 자, 높은 한 칸으로 굳혀가니까 이곳을 붙여갑니다. 자, 바로 붙였다는 거는 백도 조금 타이트하게 두어가면서 포석에서 흑의 모양을 너무 크게 주지 않겠다, 이런 의도로 볼 수가 있겠죠. 뭐 붙여간 수로는 이런데, 네, 굳혀두는 수도 가능하고요. 아니면 이런 자리 한번 물어보면서 우변 쪽을 어떤 식으로 키워갈 건지 흑에게 선택권을 넘기는 그런 방향도 좋은데, 일단 백은 붙이는 강수를 선택을 했고요. 자, 박정환 구단 위쪽을 젖혀가면서 우변 쪽을 중시하는 네, 그런 전략을 선택을 합니다.
자, 이때 이제 많이 두어지는 정석은 때리고 백의 한 점을 끊어 잡으면 단수 치는 수까지가 굉장히 자주 볼 수 있는 형태인데, 지금 인공지능의 판단은 여기를 백이 바로 끊어오더라도 축이 성립을 안 하기 때문에 이 패의 부담은 이제 백보다는 흑이 좀 더 크다고 볼 수가 있겠죠. 패를 걸어가서 만약에 져버리게 된다면 집으로 굉장히 손해입니다. 그래서 백이 이곳을 끊어가는 수가 이제 다음 추천수로 알려주고 있는데요. 예, 축이 안 되기 때문에 서로 간에 어려운 싸움이라는 평가고요. 이거 흑 입장에서는 이 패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그냥 뻗는 수도 예, 오히려 더 좋은 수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바둑은 항상 상황에 맞게 상황에 따라서 그 예, 좋은 수의 자리가 시시각각 변하기 때문에 정석을 외우고 잊어버려라, 이런 바둑 격언도 있잖아요. 그래서 정석은 단수 치는 것까지지만 지금의 상황은 뻗는 게 조금 더 좋다고 네, 알려주고 있네요. 자, 아무튼 박정환 구단은 한 점을 잡히는 게 싫어서 호구 치면서 한 점을 살리는 선택을 했고요. 자, 백이 이으니까 다시 한번 호구 쳐가면서 이제 백돌들이 살아가기는 했지만 흑도 이 세력을 쌓아서 우변부터 중앙까지 이어지는 흑의 모양을 키워간다면 나쁘지 않다는 판단이에요. 그래서 선수를 잡아두고 이곳을 일단은 두텁게 두고요. 백도 네, 이 자리를 지켜주는데 뭐 이 수로는 지금도 우변 쪽을 들어가고 싶지만 쉬아오훙 구단이 조금 어렵다 본 거는 흑이 막상 이 백의 간격 다섯 칸의 간격을 쳐들어오게 된다면 백이 양쪽으로 분리가 되면서 흑의 두터움과 싸워야 되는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쉬아오훙 구단도 일단은 두텁게 지켜두었고요. 자, 박정환 구단답지 않게 쭉쭉 밀어가면서 극단적으로 흑의 모양을 키워가는 선택을 하는데, 자, 이 수가 인공지능한테 좋은 평가는 받지 못했지만 어쨌든 이 바둑의 형태만 본다면 흑의 모양이 계속 커지고 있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보통은 이어주면서 두텁게 두고 싶지만 흑이 이제는 돌 하나만 던져 놓으면은 흑의 모양이 집으로 환산이 되는 어마어마하게 큰 집이 발생을 하겠죠. 그래서 쉬아오훙 구단도 삭감을 선택을 했고요. 자, 여기서 박정환 구단이 붙이고 젖혀가는 수를 선택을 하는데요. 저 얼핏 보면은 이 백한 점을 빠르게 공격을 하면서 조금 흑의 세력권 안에서 놀게 만들고 싶은데, 자, 이 돌들은 공격이 쉽지가 않아요. 백이 막상 흑의 모양에서 털을 잡고 살게 된다면 흑은 이제 껍데기만 남은 그런 바둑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박정환 구단도 일단은 이 한 점에 대한 직접적인 공격보다는 붙이면서 간접적인 수를 선택을 했고요.
자, 젖히고 이어둘 때 백도 이어두고 젖히고 단수치고, 자, 이곳을 젖혀가는데요. 자, 쉬아온 구단이 여기를 젖힌 게 완착이었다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수로는 조금 기분 나쁘더라도 일단은 물러나 주면서 확실하게 백의 모양을 지키는 게 추후의 싸움에서, 예, 지금도 흑이 하변 쪽에서 득을 받기 때문에 흑이 약간은 좋은 형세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막상 실전은 이곳을 끊기니까 네, 백이 마땅한 그 전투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쉬아온 구단도 이곳을 잡아두었는데요. 자, 여기서 박정환 구단이 붙이는 교환이 아주 절묘한 맥점이었어요. 자, 요 교환을 했을 때 백이 늘면서 털을 잡는 거는 회돌이를 당하는 순간, 네, 바둑 둘맛이 싹 사라지겠죠. 바둑 자체도 좋지가 않고요. 그렇다고 이곳을 뚫고 나가자니 이 백두 점이 잡히는 순간 바둑은 끝이 나고요. 그래서 이제 쉬아온 구단도 마땅히 판단을 하기가 어려워서 침착하게 늘어두었는데, 자, 여기서 단수치고 있고 딱 끊게 되니까 이 백세 점이 집으로도 크고 굉장한 요석이에요. 이렇게 잡히게 되어서는 확실히 박정환 구단이 초반부터 빠르게 승기를 잡았다 볼 수가 있고요. 자, 물론 백도 타개를 하는 데는 성공을 했지만, 중앙 쪽의 흑 모양을 깼지만 이 백세 점이 잡힌 게 집으로도 엄청나게 큽니다. 자, 이렇게 되어서는 박정환 구단이 또 기분 좋은 선수까지 잡아두고 이런 식으로 뚫어가면서 중앙 쪽에 보너스도 얻어가고요. 자, 백 입장에서 보자면은 이 세 점이 잡힌 게 뭐가 그렇게 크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요석이에요. 요석 플러스 집으로도 크고요. 그리고 이 세 점이 잡힘으로써 흑의 모양이 너무 두텁습니다. 그 두터움 안에서 백돌들이 아직도 확실하게 살아있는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흑 쪽에서 승기를 잡았다 볼 수가 있겠죠. 자, 확실하게 선수 교환들을 해두고 마지막으로 큰 좌상 쪽을 두어가게 되면서 박정환 구단이 지금 형세에서는 덤을 한 번 더 주더라도 유리한 그런 바둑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이제 기분 좋은 끝내기, 우상 쪽 끝내기까지 확실하게 해두고요. 자, 이 바둑을 잘 두는 기사들이 이런 기분 좋은 끝내기, 선수 활용을 할 수 있는 끝내기들을 놓치는 경우가 없어요. 박정환 구단도 역시나 빠르게 바둑이 유리하기 때문에 선수로 정리를 해두고 이 자리를 딱 밀어갑니다. 자, 여기서 물론 잡는 게 백의 집 모양을 본다면 더 득이겠지만 박정환 구단의 생각은 이 한 점이 잡히더라도 활용을 해주고, 예, 여기 좌변 쪽 흑 모양을 넓혀간다면 좌변 쪽의 모양이 또 커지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밀어가는 수를 선택을 했고요. 자, 쉬아온 구단이 끝내기로 버텨가지만, 자, 여기서도 딱 예, 철벽을 둘러싸고요. 자, 백이 물론 한 칸 뛰면서 모양 좋게 살아가는 예, 그런 형태를 만들 수는 있지만 여기를 딱 땜빵 땜빵 쳐놓고 예, 중앙 쪽을 확실하게 땜질을 해두고 이제 백이 손 뺐던 좌상 쪽을 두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활용 점점으로 네, 이 좌변 쪽의 모양을 키워가게 되니까 초반은 보시면 우변 쪽부터 우중앙까지의 흑의 모습이 굉장히 커 보였다면 오히려 반대로 이 백돌들을 공격하면서 잡지는 못했지만 이 중앙 쪽의 경계선을 만들어두고 좌변 쪽을 땜질을 한 번 더 하게 되니까 좌변 그리고 플러스 중앙 쪽에 엄청나게 큰 집이 예, 만들어졌죠. 자, 바둑이란 게 꼭 잡지 않더라도 공격을 통해서 이렇게 완전히 반대되는 곳에 집 모양을 크게 지어도 이길 수 있다면 예, 그거는 오히려 훨씬 더 잘 두는 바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일방 <clears throat> 네, 일방적으로 공격을 해 나가다가 혹시라도 그들들을 살려주면 역전이 되는 경우도 프로기사들 간의 대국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박정환 구단의 스타일처럼 이 잡지 못해도 네, 반대쪽에 집을 지으면 된다. 이런 바둑이 훨씬 더 두기도 어렵고 굉장히 잘 두는 바둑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아무튼 이어두면서 이 중앙 좌중앙 흑의 집을 백이 견뎌낼 수가 없고요. 쉬아오훙 구단으로서도 지금 당장 던지긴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두어가지만 박정환 구단이 아주 깔끔하게 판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잇는다면은 끊어주면은 물론 흑 다섯 점이 잡히지만 여기서 찝는 수가 있겠죠. 수를 메꿔도 뒤로 단수 치면 백네 점이 잡히는 형태예요. 그래서 백도 물러날 수밖에 없고요. 자, 이런 식으로 끝내기로 득을 보고 백이 살아가는 데 성공을 했지만 박정환 구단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면서 결국에는 쉬아오훙 구단이 우변 쪽 흑의 모양을 다 깨는 데는 성공을 했지만 박정환 구단이 살려주고 그 대가로 좌중앙 쪽의 흑의 집을 너무 크게 지어서 네, 결국에 역전은 허용을 하지 않고 어, 이바둑 네, 불계승으로 박정환 구단이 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중앙 이런 수순들이 백 입장에서도 물론 뻗는 수가 정수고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겠지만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게 된다면 네 집반에서 다섯 집반의 차이를 줄일 만한 그런 끝내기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쉬아오훙 구단이 마지막으로 젖히면서 돌을 거두었다고 볼 수 있고요. 자, 몇 수 더 두지만 결국에는 뭐 승패에는 지장이 없는 그런 수들이기 때문에 여기서 네, 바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대국 박정환 구단이 승리를 거두면서 이제 세계대회 결승 춘란배를 앞두고 있는데요. 그 대국 전에 굉장히 네, 내용 좋은 바둑을 보여주어서 이제 우승 전망을 밝혔다고 볼 수 있는데, 자, 이 대국뿐만 아니라 이제 춘란배 세계대회 결승이 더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대회에서도 꼭 우승을 기원하면서 오늘 대국 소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재밌게 시청해 주셨다면 흑백바둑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